안녕하세요. 뉴비탈출의 딩구.
댕구입니다.
딩구야, 오늘은 또 뭔 게임을 하지?
이번에는 배드워.
배드워?
한국말로 하면은 침대전쟁.
침대전쟁?
네. 설명을 하자면 자기의 침대를 지켜야 돼요.
어,
땅 상대편 침대를 부시면 상대편은 죽으면 다시 부활을 못하게 되고 우리 편 침대도 부서지면 부활을 못해요.
어, 어. 부활을 못한다고?
네, 침대가 부서지면.
근데 침대는 왜 지키는 거야?
저도 몰라요.
어디로 어떻게 하면 되지?
게임을 시작할까요?
응.
자, 여기로 와세요.
이거 뭐야? 동상이야?
네.
오, 이거, 이 퀄리티가 남다르네.
여기로 와봐요. 여기 가까이 와서 F키를 누르면
F키, F키, F키.
위에 이거 기다리면은 게임이 시작돼요.
응. 오, 시작했다, 시작했다.
뭐야?
어, 오, 칼 들었어, 칼.
오,
유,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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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, 죽어, 죽어.
내가 지금 무슨 팀이지? 우리 둘 다 옐로우 팀이다.
그러면 지금 위에 색깔이 옐로우인 거야?
네, 여기서 이제 철괴를 자연을 모으면 돼요.
어, 그러네. 자연을 뭐라고?
여기로 가서 서 있으면은 철괴를 얻을 수 있어요.
똥 누는 거 같잖아. 철개똥. 철개를 얼마나 모아야 돼?
여기가 상점인데 뒤로 들어가 F키를 누르면 이렇게 여기 이게 아이언, 철 몇 개 필요하다는 거예요.
응, 응. 아, 그래서 이렇게 바꾸는 거구나.
여기 앞에 있는 저 노란 게 침대예요.
이게 침대라고?
네.
이야, 이거 어떻게 잘 수 있겠니? 오, 48개, 8개 필요하구나.
여기서 이제 나무 갑옷을 사고
자원을 모아서.
여기 다이아몬드 칼 이런 게 있는데
<clears throat> 엄청 비싸네.
저는 바로 에메랄드가 엄청 얻기 힘들거든요.
응.
저기 섬 가운데 있어.
아, 저기 가야 돼?
네. 그 다음에 소환되려면 시간이 오래 걸려서
이 아저씨는 뭐야?
그건 다이아몬드로 마법 부여할 수 있는.
응. 음. 근데 이거 지금, 오, 누가 오는데?
막아요.
야, 너 지금, 그렇군. 그렇게 하는 거군. 일단은 난 자원을 좀 모을게. 모아서 나도 검을 좀, 나무검 말고 딴 걸로 해야 되겠어. 아이, 찔끔찔끔. <laughs> 수도꼭지 누가 좀 안 열어주나?
다이아몬드는 비싸고, 이거는 못 사고.
저기 에메랄드 있는데 블럭이 부족하네.
오, 나는
일단 그건 활도 사야 돼.
활.
이렇게 흰색 줄로 나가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근데 활을, 야, 활을 써버리면 어떡해. <laughs> 활을,
이 친구 침대 아주 잘 지키는데?
팅, 팅, 팅. 활을 많이 샀어. 그리고,
오, 에메랄드.
에메랄드?
이게 생성되는 시간이에요. 아니, 에메랄드.
침대를 보호하는구나, 이거. 침대를 지금 보호를 돕고 있어요. 이 친구가 지금 침대 보호를 하고 있어서 침대 보호를 해주고.
떨어진다.
왜 떨어졌어?
친구가 막 때려가지고. 옆에. 침대가 다행히 안 부서져서 다시 부활을 했다.
자,
에메랄드, 오, 누구 활 쐈어. 공수.
어디 있어? 나쁜 놈. 추가! 활을.
아, 사람 살려. 아, 사람 살려.
자원을 계속 모으고 있어요.
좀 밖으로 나가가지고 뭐 에메랄드나 이런 것 좀 모아야 되는데.
나도 갑옷 같은 걸 좀 있어야 되지 않겠니? 이 몇 개를 모아야 되지? 70 아이언. 딱 70이네. 칼. 그러면 칼을 들고,
아, 진짜 정말.
어디로, 오유, 막아놨어, 누가? <laughs> 내가 막아놨나? 자, 자. 누가 막아놨어? <laughs> 파란 팀이잖아, 이거.
야, 덫을 깔아놨네, 제가.
아, 죽었다.
어떻게 정말. 아하! 돌칼을 사야지. 철칼.
여기 왔어, 앞에. 지금 저기
갔다. 지금이다.
침대를 누가 공격하고 있나? 메시지가 떴는데? 에메랄드.
이 시간이 있는데 시간이 다 지나야 에메랄드가 다.
칼 없어졌어. 죽으니까.
어? 뭐야? 아빠 먹었네? 아, 에메랄드 많이 4개 모으면은 다이아몬드 칼 사지.
에메랄드 몇 개를 모아야 돼? 응. 아, 4개 모으면.
에메랄드다. 하나. 고작 하나? 한 R?
에이씨, 이씨, 이씨. <laughs> 죽였어, 누가. 이씨. 78, 79, 7.
8, 7. 이렇게 에메랄드를 모아서 도망을 치자. 철칼 살려면 70개 필요.
침대를 없애야 되잖아, 남의 침대를, 그지?
네, 근데 좀 무게가 있어야죠. 오, 잠깐만, 얘 블루팀이잖아. 우리 팀 아닌 얘 왔어.
떨어졌다.
떨어졌어.
<laughs> 떨어졌어. 여기 보수공사 좀 해야 되겠는데? 내가 물 찔렀어. 깜짝 놀랬겠지?
빨리 에메랄드 2개를.
여기 보수공사 해야 돼. 여기 내가 침대를 제대로 보호해 줄 테니 나가서 싸우도록 하여라.
빨. 빨간색. 오, 에메랄드.
됐어. 이쯤이면 되겠지? 에메랄드 먹고 와.
오, 도망쳐.
띵, 띵, 띵. 칼도 철로 바꾸고.
또 왔다, 또 왔다, 또 왔다. 이 자식, 이 자식, 이 자식, 이 자식. 철칼을 들고 철 세트를.
잠깐만, 쟤 철 세트잖아.
야, 우리 큰일 났어, 큰일 났어.
아, 에메랄드 3개 들고 와, 역시.
왜 여기 왔어?
침대가 부서져서.
아, 침대 뺏겼어? 에이, 침대를 뺏겼어요. 자, 이렇게 오늘은 딩구와 댕구가 침대를 지키기 위한 전쟁을 한판 했습니다.
네.
오늘 영상도 재밌었다면 좋아요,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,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
안녕.